안녕하세요. 구천하입니다. 오늘 가볼 곳은 아사히다케 근처에 위치한 유모토 유코만소라는 료칸입니다. 비탕협회 소속 료칸인 유코만소에서는 백 퍼센트 원천 가케나가시 온천을 즐길 수 있고 화려하진 않지만 털게, 후라노 메론 등 지역 식재료로 만든 식사가 제공됩니다. 이번 홋카이도 휴가에서 투숙했던 숙소 중 숙박비가 가장 저렴했는데 좋은 온천과 맛있는 식사까지 만족감이 매우 높았던 료칸이었습니다. 꼭 비싼 료칸이 좋은 것만은 아니더라고요. 그럼 저와 함께 한번 둘러보시죠.
9TUBE.
조금은 정신없었던 후라노 관광을 마치고 아사히다케 쪽으로 향했습니다. 아사히다케 로프웨이 근처에는 몇 개의 호텔들이 모여 있는데 저희가 투숙한 곳은 유모토 유코만소라는 료칸이었습니다. 체크인 시간이 다 되어서 슬슬 투숙객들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인기가 좋은 료칸이에요. 로비는 꽤 널찍했고 안쪽으로 휴게 공간도 갖추고 있었습니다. 일단 키를 받아 객실로 올라갔습니다. 저희가 투숙한 삼백십팔 호 유키츠부테 객실입니다. 유코만소도 꽤 오래된 료칸이지만 일부 객실은 최근 리뉴얼을 거쳐서 객실 컨디션도 좋은 편이었어요. 저희가 투숙한 객실은 본관 superior twin 객실로 이천이십 년 리뉴얼 오픈한 객실입니다. 유코만소의 객실은 크게 화실과 양실로 나뉘는데 화실은 크기에 따라 십 조, 십이 조, 이십일 조 다다미 객실이 있고 가격은 이 인 기준 조석식 포함 사에서 오만 엔 선입니다. 양실 객실들은 비교적 최근에 리뉴얼되었는데요. 프리미어 더블, 모던 트윈, superior twin으로 나뉘고 이 인 기준 조석식 포함 오만 엔 정도의 가격입니다. 그리고 최상위 객실로는 별관 야마고야 트윈 객실과 본관 유타리 트윈 객실이 있는데 이 인 기준 조석식 포함 오만 엔대 후반에서 육만 엔대 초반의 가격입니다. 최상위 객실에도 객실 온천은 따로 없고 객실 컨디션이나 가격 차이도 크지 않은 편입니다. 객실 가격은 식이나 식사 플랜에 따라 차이가 있으니 자세한 가격은 원하는 일정과 플랜을 넣고 견적을 뽑아보시기 바랍니다. 교통편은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방법이 없는 것은 아니지만 시간도 오래 걸리고 불편합니다. 특히 한국 분들은 아사히카와 공항이 아닌 신치토세 공항을 이용하게 될 텐데 삿포로 역까지 나와서 제이알을 타고 아사히카와 역까지 이동한 후 아사히카와 역에서도 버스로 한 시간 삼십 분 정도를 가야 하기 때문에 가급적 렌터카 이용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저희가 투숙한 superior twin 객실을 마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침대는 트윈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더블 베드 사이즈 침대가 두 개 들어가 있어서 아주 편했습니다. 창밖의 풍경이 어떤지도 좀 볼까요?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공기가 아주 좋았습니다. 앞으로 보이는 단층 건물은 새로 만든 당일 온천 이용객용 온천입니다. 현관을 들어오면 신발을 놓을 수 있는 작은 선반이 있고 바로 옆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은 정말 변기만 딱 들어가 있는 아주 협소한 공간이었어요. 화장실 반대편에는 세면대 공간이 있습니다. 이 객실에는 샤워실이 따로 없고 이렇게 세면대만 갖추고 있습니다. 어메니티도 스킨케어 제품들은 없고 칫솔, 타월, 빗 정도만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료칸에서 받은 일회용 제품들을 꺼내서 사용했습니다. 세면대 옆 선반에는 유리컵들이 놓여 있었고요. 뒤를 돌면 옷장이 보입니다. 유카타와 하오리를 비롯해서 타월, 드라이어도 옷장 안에 수납이 되어 있습니다. 금고도 보이고요. 옷장 하단에 냉장고가 있는데요. 냉장고 안에는 유리병에 담긴 물이 보입니다. 유코만스이라고 쓰여져 있는 이 물은 유코만소 부지에서 나오는 천연 용출수라고 하는데요. 물맛이 아주 좋습니다. 세면대에서 나오는 물도 같은 용출수라고 하니 별도의 생수는 필요 없겠죠? 세면대 옆쪽으로는 소파가 놓인 공간이 있고 수납장이 하나 더 보입니다. 열어보니 커피 드립 세트가 준비되어 있더라고요. 커피를 좋아하는 저로서는 반가운 물건들이네요. 라운지에 에스프레소 머신이 있긴 하지만 드립 커피를 내려 마시는 맛이 또 있죠. 수납장 하단에 놓인 장식품입니다. 심플한 나무 조각일 뿐인데 앞구르기를 하고 봐도 단란한 가족이죠. 테이블 위에는 웰컴 푸드로 만주가 놓여 있었습니다. 커피와 함께 간식으로 먹으니 좋았습니다. 넓지 않은 객실이지만 아주 효율적으로 만들어 두었더라고요. 소파 옆으로는 티비가 놓여 있습니다. 공기청정기는 다이슨 제품이고요. 그 옆으로 테이블과 티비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공간도 좀 마음에 들었는데 창가 쪽으로 작은 테이블과 의자가 마련되어 있더라고요. 조명도 켤 수 있었고요. 책을 읽거나 컴퓨터를 사용하기 좋은 공간입니다. 원목 선반 하나와 작은 원목 의자가 놓인 공간일 뿐인데 생각보다 분위기 괜찮죠? 그리고 이렇게 콘센트도 준비되어 있어서 전자기기 충전하기도 편했습니다. 이건 제가 여행 갈 때 갖고 다니는 멀티 충전기인데요. 총 백십 와트 제품으로 다양한 기기의 충전을 동시에 할 수 있고 피디 충전까지 가능한 제품이라 유용하게 사용 중입니다. 객실에 노천이 있거나 엄청 럭셔리하게 꾸며진 방은 아니지만 저는 이 객실이 참 마음에 들었습니다. 한 가지 단점은 방음이었는데 새벽에 옆집에서 커피 그라인더 가는 소리까지 다 들리더라고요. 오래된 건물의 한계인 것 같습니다.
이제 온천으로 가보겠습니다. 온천 내부는 사람이 많아서 촬영을 하지 못했는데요. 유코만소는 무려 열일곱 개의 탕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료칸에서 무려 다섯 종류의 천지를 경험해 볼 수 있습니다. 한겨울 노천에만 약간의 가온을 하고 평소에는 가온 가수, 염소 소독 없는 백 퍼센트 원천 가케나가시 온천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용출량도 분당 삼백 리터 정도로 풍부한 편이고요. 숙박자 전용으로 운영되는 유코만노유, 시코로노유입니다. 내탕 여덟 개, 노천 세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내탕이라 view가 훌륭하진 않지만 여러 탕들을 돌아다니며 입욕하는 재미가 있었습니다. 저는 누루유에서 시간을 많이 보냈는데 아무래도 여름이다 보니 누루유가 입욕하기 편하더군요. 모토유는 원천 온도가 높아서 오래는 못 앉아 있겠더라고요. 역시나 엄청 탁 트인 view는 아니지만 노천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이곳은 히가에리 전용 카미가미노 유인데요. 목재와 돌을 분위기 있게 사용해서 아주 세련된 느낌으로 만든 공간이었습니다. 이곳은 카미가미노 유의 노천인데요. 홋카이도 산간 지역엔 한겨울에 노천을 운영하지 않는 곳도 좀 있는데 이곳은 겨울에 약간의 가온을 하지만 일 년 내내 노천을 운영합니다. 시원하게 온천을 하고 나와 라운지로 향했습니다. 이 라운지는 숙박객 전용 공간인데요. 커피와 티를 자유롭게 마실 수 있습니다. 유라 커피 머신과 각종 티, 얼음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겨울엔 이로리도 피워주나 봅니다. 이제 식사를 하러 가보겠습니다. 식당은 약간 소란스러운 분위기였지만 가격을 생각하면 큰 불만은 없었습니다. 저희가 선택한 식사 플랜은 털게가 일 인당 반마리씩 제공되는 케가니 카이세키 플랜이었습니다. 술은 요이치 케르너라는 북해도 와인을 한 병 시켰는데 맛 괜찮았습니다. 음, 먹을만 했고요. 이건 후라노 메론 속에 비쉬스와스를 넣은 에피타이저입니다. 양도 많고 맛있었고요. 연어와 연어머리, 미역, 초무침 등이고요. 참치만 좀 맛이 없었는데 선도가 살짝 떨어지더라고요. 털게도 맛이 좋았습니다. 일 인당 반마리 조금 아쉽지 않을까 싶었는데 살도 튼실하고 다른 음식도 있어서 충분히 만족스러운 양이었어요. 다음은 에조아와비 시오가마 야키입니다. 전복을 다시마로 감싸서 소금 안에 넣어 구운 요리입니다. 앞에 에조가 붙으면 북해도산이란 얘기거든요. 북해도 전복은 크기도 크고 살밥도 두툼해서 맛이 아주 좋습니다. 이건 refresher로 나온 미즈 젤리와 쿠로미츠입니다. 젤리에 쿠로미츠를 부어서 달달하게 먹습니다.
다음 음식은 옥수수가 들어간 차완무시입니다.
너무 맛있네요. 제가 여기 방값을 일 박에 오만 이천 엔 줬거든요. <laughs> 근데 식사도 너무 맛있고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온천 뭐 좋은 건 말할 것도 없고 여기 온천은 비탕협회 소속이거든요. 음, 진짜 괜찮습니다. 이거는 시라코토 포크 돼지고기라고 하고요. 아, 맛있게 생겼다. 퀄리티 좋아요. 그리고 야채, 이거는 콤부다시, 다시마 육수고요. 강냉이밥, 수수밥 다 맛있었어요. 진짜 실속 있는 료칸일세.
일본의 와규 샤브샤브가 조금 느끼할 때가 많아서 개인적으로는 담백한 돼지고기 샤브샤브를 좋아하는데 고기 퀄리티도 좋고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마지막 디저트로 나온 화이트 커피 푸딩입니다. 믿고 먹는 일본 푸딩이죠. 아주 맛있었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배가 불러서 슬슬 관내를 돌아보았습니다. 일 층 로비에 있는 휴게 공간이고요. 소치 동계올림픽 때 스노우보드 은메달을 땄던 다케우치 토모카 선수인데요. 이 선수가 이 동네 출신이래요. 그래서 로비 한쪽에 전시 공간을 마련해 두었더군요. 곰과 사슴 박제도 있었는데요.
그런데 이 아이의 배는 왜 갈라져 있을까요? 배 좀 꼬매줘. 내가 꼬매주고 싶다 진짜. 이런 베이비 쿠마는 좀 귀여운데 말이죠. 어, 이런 애는 만나고 싶지 않습니다. 어, 무셔. 어, 밤이 되니까 지금 너무 추워서 이런 구스다운, 푹신푹신한 구스다운을 덮어야 돼요. 정말 피서는 제대로인 것 같습니다.
다음 날 아침, 어제와 같은 장소에서 아침을 먹습니다. 연어구이와 각종 밑반찬들, 에비모와 유바가 든 찜요리, 이건 엔가와 밥과 샐러드, 그리고 이 료칸의 스페셜 요리인 두부탕입니다. 가츠오 다시에 해초를 넣고 끓였는데 요거 요거 아주 맛돌입니다. 아침까지 아주 잘 먹었습니다. 이제 슬슬 체크아웃하고 오늘의 일정을 시작해볼까요? 아사히다케 로프웨이를 타러 왔습니다. 티켓을 발권하고 탑승 시간을 기다립니다. 그런데 시계가 불량이네요. 구경 잘 할 수 있을까요? 로프웨이 안에는 단체 관광 오신 어르신들이 많이 계셨습니다. 날은 좀 흐렸지만 다들 즐거워 보이시네요. 저도 가슴이 탁 트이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점점 시야가 흐려집니다. 이래가지고서야 뭐 보이는 게 있을란가 모르겠네요.
아무튼 아사히다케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서 간단한 안전교육을 받고 여러 가지 고산식물과 동물에 대한 정보도 얻을 수 있어요. 휴대폰으로 사진을 찍어 관찰할 때 참고하라고 해서 저도 사진을 찍었습니다. 이곳은 표고 이천이백구십일 미터 지점이고요. 현재 기온은 십육 점 오 도입니다. 그래도 여기까지 왔으니 산책로를 돌아보기로 합니다.
아, 날씨가 안 좋아서 너무 아쉽네. 엄청 예쁜데 전체가 지금 야생화로 덮여 있어요. 아무것도 안 보임.
원래는 이렇게 푸른 호수와 산을 가득 메운 아름다운 야생화들, 그리고 저 멀리 아사히다케까지 보여야 하는 곳인데 <laughs> 아무것도 보지 못했고요. 엎친 데 덮친 꼴로 갑자기 쏟아진 폭우 때문에 저희는 정말 속옷까지 쫄딱 젖고 말았습니다. 물에 빠진 생쥐꼴로 오들오들 떨면서 산을 내려와 공중화장실에서 간신히 젖은 옷을 갈아입고 사 먹은 뜨끈한 우동 한 그릇은 제 인생 최고의 식사 중 한 끼였습니다. 행복 그까이 거 별거 아니더라고요.